안돼 안돼 안돼.
안 돼, 안 돼.
하루 이틀 정도는 괜찮은데.
같이 하나씩 가야죠.
한 30원밖에 안 돼. 어서 오세요! 막 이렇게 하고 이라시마세 막 이런 것처럼. 일단 던져서 착하네? 이건 어떻게 풀어서 이건 이대로? 퐈퐈네 다 파네가 <laughs> 다 팝니다.
너무 맛있어요.
과일 매장을?
네.
그런 거를 근데 그 사람도 마인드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과일 장사 하시면서 이렇게 자리를 같이 하기가 참 어려운 분을 모셨어요. 되게 지금 장사하시면서 여기 배민으로는 우리나라 저기 도에서 도대표입니다. 도 1등으로 하시는 분이시고, 우리 정성과일 사장님 같은 경우는 제가 1년 전에 영상을 찍었지만 과정이 상당히 힘들었죠, 처음에는.
그죠?
근데 되게 힘들었는데 지금 그런 상황들을 각성해서 지금 이 자리에서 확실히 반전을 거듭해서 지금 장사가 이제 점점 점점 더 잘 되는 입장이라서 좀 스토리를 좀 듣고 싶어서 사실 이 어려운 자리 마련했어요. 다들 지금 바쁘신 자리일 텐데도 여기 지금 정성과일 와서 지금 인터뷰하고 있거든요. 안 됐지만 여지까지 잘 버티고 이렇게 올 수 있었고, 또 이분은 또 굉장히 어떻게 잘해서 그 자리를 갈 수 있었는지에 대해서 또 저도 그런 것들이 많이 궁금하거든요. 사장님은 일단은 지금 맞죠? 경기도에서 1등 맞죠?
작은 시마다 다 검색을 해보고 막 그렇게 한 건 아닌데 거의 저보다 주문수 많은 곳은 잘 없더라고요.
거의
뭐 경기 남부랑 수원도 뭐 화성 이런 데도 다 포함해서.
지금 네. 그래서 지금 배민으로 지금 오히려 매장 판매 사장 안 하시죠?
아예 안 하죠. 저희는 진짜 배달의 민족 배달 전문점으로만 하고 있어요.
저 나름대로는 제가 잘하는 게 있지만 이 분야에서 사장님한테 좀 배우고 싶은 것도 있고 좀 배울 수 있는 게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좀 여쭤볼게요. 지금 처음에 장사 어떻게 시작하고 지금 이 자리에 어떻게 왔는지 조금 얘기해 주실 수 있으세요?
부산 사람인데 뭐 장사를 뭐 과일은 제가 시작한 지 이거 하면서 시작했으니까 한 2년 정도 이제 2년 정도 한 거고, 옛날에는 뭐 부산에 뭐 서면이라던가 해운대라던가 20개 30개씩 하시는 그런 뭐 대표님들 밑에서 조금씩 배우고 뭐 매니저도 하고 점장도 하고.
배민하고는 좀 관련은 없지 않았나요?
거의 없죠. 그냥 이제 요식업을 했다 정도. 배달의 민족을 제일 처음 접하게 된 건 코로나가 이제 막 시작했을 때, 그때 이제 부산에 제가 해운대에서 보쌈집을 배달 전문점을 예, 지하에 매장을, 근데 그것도 배달의 민족으로만 해가지고 두 달 만에 해운대에서 그래도 1등.
아, 원래 했었어요? 보쌈집 했었어요, 원래? 아.
평택에 이제 놀러 왔다가 저는 장사를 시작하게 됐어요.
그러면 일단은 그잖아요. 배민을 원래 했었다가 과일로 오긴 온 거네요.
그쵸, 그쵸.
그럼 배민에 대해서 잘 되는 것도는 알고 있었고?
어느 정도, 예. 그쵸. 코로나 이 시국은 무조건 무조건이다.
이거로 해야 된다.
그리고 배달산업 무조건 성장이 성장을 거듭할 것이다라는 예상은 했었어요. 그 매출 규모가 좀 작아지고 있잖아요. 조금씩 빠지고 있는 추세긴 한데 낮아지는 폭이 속도가 그렇게 빠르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해서 평택에서 이제 200만 원 들고 왔는데요. <laughs> 200 들고 왔어요.
와, 와.
아이스크림 이런 거를 팔았었거든요. 근데 그 안에서 이제 과일 도시락을 팔았었는데 그게 되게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안 되겠다. 과일집을 그냥 차려야 되겠다. 네.
배민으로만 의한 그냥 가게.
네, 그 당시, 예, 맞아요.
그냥 매장 전혀 없고.
예, 그 시에서 제가 제일 처음 시작했어요. 다른 데에서는 이제 다른 이제 그 프랜차이즈의 다른 지점들이랑 저희가 조금 다르게 운영을 했어요. 다른 지점들은 아이스크림을 먹어야지만 그 옵션에서 과일을 시킬 수 있었는데 저희는 그냥 밖에 과일을 다 쫙 깔아두고 한 거죠. 과일만 시킬 수 있게. 물론 아이스크림이 그때는 더 많이 남았긴 했지만 가장 유행을 빨리 선도하는 곳은 강남. 어딜까요? 뭐 부산도 있을 거고 광주도 있을 거고 이런 광역도시일 거 아니에요?
그 생각을 다 했구나.
예, 거기를 다 찍었어요.
<laughs>
역마다 하나씩 전부 다 찍었어요. 서울에 있는 데를.
음,
근데 그때 그 당시 과일을 썰어서 배달해주는 매장은 진짜 한두 개밖에 없었어요. 아, 이거 내가 먼저 파봐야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그때 2주 만에 만든 가게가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지금과일이라는 매장이에요.
그때 없었죠.
예.
오픈했네. 맞아요.
그렇게 배달 장사 시작하게 돼가지고 아, 이건 여기서만 할 게 아니다. 가까운 지역에 또 하나를 더 차리고 또 아는 친구한테 또 지점 하나 내주고 이렇게 해서 그냥 하고 있습니다.
음,
배민으로 이제 저도 그렇고 이제 모든 사람들이 궁금한 게 이런 거예요. 아니 그래 좋아, 뭐 무슨 뜻인지는 알겠는데 이렇게 시작한 거 알겠는데 근데 왜 그렇게 잘 되는 거야? 왜 1등 어떻게 찍은 거야?
이게 사실 처음에 잘 될 때는 나 왜 잘 되지? 라는 생각을 사실 좀 했었는데 이제 와서 생각을 해보면은 유들유들하고 사람 좋은 사람들도 또 장사에 대한 이점이 있을 거고 저같이 엄청 예민하고 이런 사람들도 또 장사의 이점이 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빨리 하고 가. 아이고 난리네 난리네. 배달의 민족 나도 들어왔어 나도.
서론을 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있어요. 매장 장사하시는 분들이랑 저같이 배달만 하시는 분들의 어떤 메커니즘 자체가 저는 아예 다르다고 생각해요. 커팅 과일은 어쨌든 과일을 사놔서 가장 맛있을 때 팔아야지 그게 제일 잘 되거든요. 매장 장사하시는 분들은 언제가 제일 맛있는지는 몰라요.
알아요.
깎기 전에는 속을 모르니 그 얘기를 하시는 거죠?
그쵸? 그쵸, 그쵸. 후숙 과일에서 많이 판가름이 나는 것 같아요. 배달 같은 경우에는.
아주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요건 진짜 포인트예요. 네.
요거는 확실히 좀 공감이 가는 게 저 둘 다
예.
네, 예.
하니까 확실히 많이 느껴요.
우리는 시각적인 게 중요한데 여기는 커팅이다 보니 그런 맛에 대한 기준을 더 높게 평가할 수 있지만 우리같이 원물로 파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시각적인 것도 중요하다 보니까 그걸 설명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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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일 장사를 하면서 이제 아예 그냥 인터넷으로 하는 거, 매장, 배달, 자기 스탠스가 세 개 중에 정확하게 한 곳으로 가야 돼요. 주력이 있어야 돼요.
애매하게 하는 곳들 중에 잘 되는 곳 하나도 못 봤어요. 주력인 걸 하나를 골라서 거기에 주매출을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부수입적으로 선물 상자 또는 뭐 배민 이런 것들을 하는 게 맞지 않을까.
너무 중구난방으로 막 갑자기 오픈하고 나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러면은 전문성도 없고 잘 못하는 것도 사실이에요.
어, 컨셉을 잘 잡아야죠. 전 처음에 배민 리뷰 답글 쓸 때 40대 과일 장인 그래가지고 맨날 고맙습니다 적고 막 하트 이런 것도 안 썼어요.
음, 음. 근데 지금은 완전 반대인데.
예, 고맙습니다.
네,
다음에 꼭 꼭 찾아주세요. 딱 요 정도 막 점 열심히 찍어가면서 그랬어요. 근데 지금은 깨발랄한 20대 초중반의 여자의 느낌.
잘하셔?
이것저것 이모티콘 뭐 하트 뭐 아, 손글씨요?
이게 사장님 직접 써요? 네.
손글씨는 다 제가 쓰죠. 근데 몇몇 손님들은 제가 여잔 줄 알아요. 저 남자입니다. 이러면은 이제 까르르 까르르 손님도 웃지.
<laughs>
리뷰 답글 쓸 땐 거의 막 빙의하듯이 막 써요.
네.
난 20대 여자다. 후숙을 사실 배운 적은 없어요. 처음에는 거의 그랬어요. 그냥 예를 들어서 멜론이다? 똥구멍 좀 눌러보고 아, 요 정도 들어갔을 때 까요. 먹어봐. 아니야. 며칠 더 있어요. 요 정도 들어갈 때 또 까서 먹어. 근데 까면은 더 이상 후숙이 잘 진행이 안 돼요. 그럼 무조건 한 통 버리는 거죠. 그거를 계속 반복했어요. 적정한 어떤 온도와 또 그 정도까지 가기에 대한 내 감각을 훈련시키는 것들. 어떤 과일이나 다 있었던 것 같고 100, 200 이렇게 날리는 거고, 당근으로 80통 나누기 한 적도 있고, 파인애플도 브랜드별로도 후숙을 다르게 해야 돼요.
아, 맞다. 사장님 얘기하셨다.
파인도 다 다르고요. 멜론도 뭐 백자다, 머스크다, 세지다 어느 정도 조금씩 다 달라요. 좀 시행착오 그런 과정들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사실 얼마나 버렸겠어요. 내가 만족스럽지 못한 후숙 정도의 과일을 돈 받고 팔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또 다 서비스 주는 거예요. 또 시각적으로 보이는 것도 있고, 시각, 촉각,
시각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촉각, 후각 그런 오감에 대한 뭐 100%라고 말할 수 없지 어느 정도 딱 보면 아는 거지.
그다음 나의 노하우 이런 것들은 사실 열정 그리고 욕심에 기초해서 발현되는 것 같아요.
교만해서 안 돼. 백날 해도 안 되는 사람도 있어요.
그 재능이라고 해야 되겠죠.
그 재능 또는 기질인데.
네. 제가 사실 일하는 시간이 길어요. 오전에 9시 반에 일어나요. 출근을 하면 이제 10시예요. 10시에 이제 가게를 열어요. 10시에 켜지니까 그때부터 주문을 받아요. 가게 청소 싹 하고 사입을 받는 날이면은 그거를 정리를 하고 뭐 상하차도 하고 팔 과일들 준비해놓고. 근데 팔 과일을 준비하는 것 자체가 사실 두 번을 준비해요. 한 번 준비하면은 7시, 8시 전에 다 나가요. 과일들 팔 것들 작업해서 정리해놓고 후숙 체크 한번 싹 하고 전표도 정리하고 정산도 한번 하고 저녁 정도 돼가지고 이제 피크타임 되면은 뭐 열심히 과일 써는 기계처럼 열심히 일하죠. 어느 정도 마감할 때 됐다 그러면 조금 청소 좀 해놓고 그리고 마감하면은 그날 그날 온도 다르잖아요. 그날에 후숙시킬 과일들이 많다. 에어컨으로 다 조절을 좀 하고 가죠. 10시에 출근해서 2시에 퇴근하니까 하루에 16시간을 일을 하는 거잖아요. 요거는 뭐 구독자분들이 뭐 들으시면 좋은 얘기인데 상권에 따라 어느 정도 차이는 있겠지만은 하루 매출 70%는 오후 8시가 넘어야 나와요.
사장님도 인정? 음,
저녁 먹고 나서 후식으로 먹는 거거든요. 밤 늦은 시간에 술과 함께 먹거나 야식으로 헤비하게 먹기 싫을 때 과일로 먹거나.
음. 다이어트 식단이나 뭐
한 시간에 보통 주문을 10개를 받으면은 쉽게 말해서 주문 한 개당 6분 정도의 주문 시간 안에 내가 다 준비를 해야 돼요.
계속 <laughs> 막 완전히 뭐 기계네 막.
4개 빼는데 제가 12분, 13분 이렇게 걸리거든요. 뭐 이것도 다 뭐 동선의 차이, 세팅의 차이 이런 것도 있겠지만은 뭐 미리 썰어두거나 이런 건 없어요.
음,
어떤 차이다. 근데 저희가 바쁠 때 한 시간에 17개씩 들어오거든요.
그,
그러면은 17개가 들어오면은 2, 3분에 하나씩 올라오는 거예요. 한 개 주문을 빼기도 전에 한 개가 올라오고. 요즘은 근데 좀 많이 줄어서 그까지는 아닌데, 배달 과일을 시작하시려는 분들이 배달로만 할 거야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 동네에서 가장 장사가 잘 되는 과일집 사장이 어떤 사람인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그걸 봐요. 내가 들어가려고 하는 상권에 이 매장이 가장 잘 돼. 요렇게 세 개가 있는 거예요. 이 매장이 잘 돼. 그럼 저는 이 매장 앞에 엄청 얼쩡거려요. 얼쩡거리면서 그 사장이 어떤 사람인지 좀 봐요. 장사적으로 이길 수 있겠다 없겠다. 배민에서도 어플만 봐도 사실 그 사람이 어떤 식으로 장사하는 사람인지 대충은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살면서 가장 한이 내 몸이 한계인 거. 사실 지금 하는 매장은 잘하는 분이 오면 그 사람한테 맡기고, 저는 엄청 빡센 상권 이런 데 들어가가지고 장사 잘하는 사람들이랑 푸닥거리하면서 싸우면서 장사하고 싶거든요.
또 늘리고 또 늘리고 또 늘리고.
같이 경쟁하면서. 배달만 집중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그 다음에 주문수 이런 것들, 어차피 내가 제일 잘 되는 애 제껴봤자 걔 매출이 내 최고 매출일 거예요. 요거는 꿀팁입니다, 여러분들.
그러네.
제가 상권을 선정할 때
그러니까 1등인 업체의 매출이 내 매출이다. 내가 있다면 그게 내 매출이다.
내가 이길 수 있다면 네. 근데 만약에 내가 진다면은 뭐 그 사람의 뭐 3분의 1이라던가 절반밖에 못 가겠죠.
그거보다는 무조건 반.
그래서 배달만 하시려는 분들은 그런 거를 먼저 조사를 하시고, 근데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사실 그 달고 다른 그 배달 전문가를 또 이기는 건 사실은 불가능에 가깝긴 하죠. 근데 어쨌든 내 자신에 대한 객관화가 잘 되고 그 사람의 장점을 볼 줄 안다면은 내가 이 사람이랑 싸웠을 때 경쟁했을 때 이길 수 있냐 없냐는 사실 빠르게 판가름이 날 것 같아요.
음, 음,
또 이제 배달 끼워서 시작하시려고 하는 매장 운영하는 사장님들은 이게 배달을 시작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세상이 조금씩 바뀌면서 배민으로도 과일을 많이 시켜 먹는구나.
음,
그럼 나도 도마 있고 개수대 있는데 나도 썰어가지고 배민 등록하고 나도 팔면 되지. 배민도 잘하면은 자기 매장에서 나오는 매출보다 보다까지는 아니겠지만은 그래도 3분의 1, 3분의 2 정도로 매출을 만들 수도 있는데 몸적 한계도 있겠죠, 당연히.
음, 예, 그렇죠.
바쁘니까. 그렇게까지 신경 쓰는 사장님도 잘 못 봤어요. 배민을 잘하려면 통계를 잘 봐야 돼요. 이게 배달 장사에 특화된 또 유튜버가 또 한 분 계세요. 제가 옛날에 모셨던 대표님의 오빠분인가? 저도 많이 배워요, 거기서.
어,
근데 그런 게 있는데 통계에 보면은 내가 얼마나 노출이 됐는지, 우리 가게가 얼마나 클릭이 됐는지, 또는 클릭을 해가지고 주문 전환이 얼마나 됐는지 매일매일 나옵니다. 근데 그거 보는 사장님 다 없어요. 잘 없어요. 그게 제일 중요한데, 그날의 노출률을 보면은 사람들이 얼마나 카페 디저트 이런 카테고리를 올려서 본 건가?
음, 음.
누가 우리 가게를 얼마나 클릭했는가? 클릭을 한 사람들 중에 몇 명이 주문했는가? 노출이 잘 안 된 거는 사람들 탓이에요.
덜 찾은 거죠?
손님들이 예를 들어서 주말이면 당연히 노출이 많을 거고 평일에 노출이 상대적으로 적을 거고, 근데 클릭이다 배너인 것 같아요.
음.
동그란 배너 있죠. 그리고 우리 가게 이름 나오는 거 있죠. 그런 게 좀 눈에 잘 띄었으면 좋겠어요. 근데 저희도 사실 예, 저희 예, 로고죠.
로고 얘기하시는 거죠? 로고 배너.
한 1년, 2년 전에 뭐 유수의 좀 프랜차이즈들이 보통 흰 배경을 많이 사용했거든요. 지금 엄청 센 걸로 바뀌고 있어요. 완전 쨍한 노란색, 완전 쨍 파랑색, 눈에 확 띄게 바뀌고 있어요.
형광색.
근데 클릭을 했어. 근데 주문 전환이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 안에 클릭했을 때 내 매장이 사실 먹음직스럽지 않다거나 구매 욕구를 좀 일으키지 못한 거예요.
네.
그럼 구매 욕구를 일으킬 수 있는 어떤 팁들이 뭐가 있을까? 제일 위에 가게 위에 나오는 이제 대표 메뉴들 올라가는 것들 있죠. 그런 사진들을 좀 이쁘게 찍어볼 수 있을 거예요. 근데 사진 찍는 거는 무조건 전문가에게 맡기는 걸 추천드려요.
음.
저도 집에 뭐랄까요, 촬영용 조명이랑 그다음에 카메라도 사가지고 제가 직접 다 찍었었어요.
음.
내가 아무리 해도 안 돼요. 그거는 무조건 그냥 사람 불러서 하는 게 좋아요.
음. 돈 쓰고 그냥 이미지는 돈 쓰고 해라.
예, 무조건. 예, 예.
그냥 전문가한테.
이미지는 무조건 돈 쓰고 해가지고 저도 그렇게 하려고 노력하고 하고 있지만은 메뉴 설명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음.
메뉴를 클릭해야만 나오는 메뉴 설명이 있고, 근데 메뉴 구성, 메뉴 설명 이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배민에 보면은 메뉴를 클릭하지 않아도 한두 줄 정도로 잘리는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설명이 있고, 클릭해서 들어가서 상세하게 볼 수 있는 설명이 또 있어요. 몇 월 며칠에 들어온 것이고 내가 느꼈을 때 이 맛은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진짜 너무 귀찮아요. 제일 귀찮은 거예요 그게.
맞아요.
리뷰 답글보다 더 귀찮아요. 리뷰 답글은 사실 하루에 뭐 사실 많이 달리면 30개, 20개밖에 안 돼요. 손님들한테 무조건적인 신뢰가 더 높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걸 보고 시키면 되니까.
장사하는 사람이라면 밴드네요, 밴드. 근데 이제 그건 것 같아요.
그쵸, 그쵸, 그쵸.
밴드를 하는데 말 끊어서 죄송해요. 형식적으로 올리느냐, 아니면 내가 이거를 진짜 능동적으로 올리느냐, 얼마나 저 사람이 알아보고 싶고 저 사람이 이거를 내가 보고 있다는 소통이 되느냐, 그걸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형식적으로
그러니까 돈 많이 벌고 싶은 사람들은 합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가 아니고 그냥 하나라도, 물론 어느 정도는 하겠지만, 어느 정도는 하지만 그 안에서 내가 최대한 뭔가 이렇게 좀 특화되는
그죠? 매일매일의 느낌이에요. 예, 어느 정도는 있어요. 예.
그래서 사장이 여기에 신경 쓰고 있다.
것들.
예. 주문 전환율을 높이려면은 예, 내 매장이 좀 클릭이 이쁘게.
근데 그거는 그건데.
저는 리뷰 이벤트 한 번도 해본 적 없어요. 리뷰 이벤트 좋습니다.
음.
왜냐면 리뷰는 6개월 단위만 남는 거다 보니까 뭐 지난 건 사라지고 하지만은 뭐 물론 좋은 거는 뭐 1점짜리들도 6개월 지나면 사라진다는 거죠. 그래도 리뷰가 많은 집들은 다 이유가 또 있지 않겠어요? 뭐 리뷰를 쓰시면 컵과일, 미니 컵과일을 드립니다. 이런 것도 제발 글로 쓰지 마시고 뭐 사진 파일이라도 어떻게 뭐 배너 이런 거 맞추는데 얼마 안 하거든요. 그렇죠? 3, 4만 원 주면 다 하는데 주위에 뭐 친구들한테도 예, 뭐 할 수도 있는 거고,
전 다 셀프예요.
저
예, 그건 어려운 일 아니거든요.
텍스트보다 이미지 하나가 오히려 시각적인 효과가 더 크다는 거죠.
그쵸, 그쵸. 매주 금요일마다 이제 그 복지회관에 제가 과일 도시락을 이제 보내고 있어요.
음. 지금도
예, 한 1년 좀 넘게 지금 하고 있는데 그거 꾸준히 하고 있다 보니까 손님들이 생각하시는 게 좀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같은 맛에 같은 서비스에 같은 배달 속도에 뭐 같은 가격이라면은 나한테 주문을 좀 주시는 것 같아요. 이것도 제 마케팅의 좀 일환이었던 것들은 이제 100원 행복이라고 시작을 했던 게 있는데, 100원 행복이 이제 사실 우리는 리뷰 이벤트가 없습니다라고 말을 해놓고서는 100원 행복으로 이제 맛보기 과일을 줘요. 그걸 이제 100원에 파는 거예요. 그 100원을 내가 모아서 우리 기부하는데 같이 쓰겠다라는 거죠. 좀 좋으신 분들은 그런 걸 10개, 20개씩 찍어주시는 분들도 있어요.
100원이라고 했던 행복이 100원의 값어치를 해서 올렸지만 100원이라는 그 값어치에 대한 과일은 훨씬 더 맛있는 것들만 드리잖아요.
뭐 한 4,000원, 5,000원씩 주시는 것 같은데 그게 가능할까요?
근데 그것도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죠?
그냥 니 맛 내 맛 아닌 그런 과일을 사실 보내면은
맞아요.
그렇죠.
그게 서비스 과일이라기보다는 재고를 나한테 버린 게 되잖아요. 손님 입장에서는. 그런 과일은 나가면 안 돼요. 너가 대신 기부해, 내가 100원을 줄게 인 거예요. 근데 서비스 과일이 왔어.
음,
예를 들어 뭐 스테비아 토망고, 뭐 엄청 막 청량감 있는 뭐 오톰 크리스피 청포도, 뭐 캔디아트.
음,
나는 좋은 일도 같이 했는데 뭐 서비스까지 같이 온 거야.
음, 음,
그런 종류의 마케팅도 같이 이제 하고 있다는 거죠. 리뷰 전환율이라고 그냥 그러니까 제가 그냥 이름을 붙인 건데요.
음,
이제 하루에 100개의 주문이 들어왔을 때 리뷰를 쓰는 사람이 몇 명인가. 한 달치를 매일매일 주문수, 그날 달린 리뷰를 다 계산을 해가지고 봤는데 한 25% 정도 돼요.
음,
그러니까 4명 중에 1명은 리뷰를 쓴다는 거죠. 물론 저희만큼 뭐 주문수가 비슷한데 리뷰 이벤트까지 한다 그러면 리뷰 더 많겠죠. 한 달에 한 300개 정도 리뷰가 달리면은 많이 달리는 거거든요. 사장님들도 많이 조금 하셨으면 좋겠는 거는 손님과 대면을 할 수가 없어요. 진짜 오랜 단골들만 와가지고 이 매장이 사실 깨끗한가, 사장은 어떤 사람인가 궁금해서 오거든요.
음. 맛있어서 오고.
예, 대면을 하지 않기 때문에 리뷰 칸은 사실은 내가 파는 과일에 대한 평가라기보다는 손님과 소통하는 나만의 어떤 팬클럽이라고 해야 되나?
음,
소통의 장? 요렇게 제가 생각을 하고 있어요. 평소에 그 마인드를 가지고 가냐 안 가냐는 내 매출이 눈에 보이게 많이 차이 나는 게 될 거예요. 왜냐하면 손님이랑 소통할 수 있는 창구가 그거밖에 없으니까.
음,
조금 딥하게 들어가서 예민하게, 그리고 좀 정성을 들여서, 그리고 남들과는 조금 다른 방법으로 했을 때 효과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수박만 시켰어요. 그러면 내가 오늘 수박이 자신 있어.
이 손님은 수박만 시킨 사람이기 때문에 수박을 좋아하는 사람, 이꼬르 수박 좋아하는 사람. 시킨 거를 또 서비스 줘요. 다른 거 안 줘요. 사실 저희 매장은 무조건 1인 운영 매장을 고집을 해요. 힘들겠죠?
하지만 할 수 있다는 거죠, 혼자서.
예.
예, 그게 포인트잖아요.
근데 그게 방법론이 다 있어요. 보시는 분들 중에 커팅 과일 하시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이 매장에서 저 혼자 최고 많이 팔았을 때가 530이거든요. 530만 원치를 과일을 썰어서 530만 원치를 과일을 하루 안에 썰어본 사람은 있을까요?
보통
없어요. 530 매출은 사실 그냥 매장에서 원물 팔아서 530 맞추기도 힘들어요.
<laughs> 힘들죠. 근데 그걸 썰어서 팔았으니.
예. 다 썰어서 판다고 생각하면은, 근데 그게 다 방법론이 있습니다. 안 하려고 하니까 방법론을 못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 힘들고 이러면은 편해지고 싶어. 방법론을 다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커팅과일 배달 전문점이라는 카테고리 안에서는 제가 그 방법은 이미 다 찾은 것 같아요. 최적의 동선이라던가 사용해야 하는 프로그램들.
저 같은 경우는 장사할 때 혼자서 할 수 없는 구조예요, 저희는. 근데 사장님은 혼자서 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고 꼭 인건비의 부담이 큰 것도 큰 거지만 나 혼자 할 수 없는 상황이면 절대적으로 직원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사장님은 절대적인 게 아니고 내가 혼자 할 수 있어. 만약에 방법만 알고 있다면. 뭔가 사장님은 그런 어떤 업에 대한 특성을 잘 파악하고 그리고 그 트렌드를 잘 읽고 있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서 많이, 예, 그런 것도 좀 있어요.
잘 파악하시는 그거죠. 시대적인 차이인 것 같아요, 사장님이랑. 네.
일단은 레드 오션, 블루오션이라고 표현을 한다고 치면은
좀 애매하긴 해요.
예, 애매해요.
네, 맞죠? 그죠?
애매한데 모르겠어. 그렇게 표현할게. 내가 하는 과일 커팅이랑 그 프랜차이즈들이랑은 걔네는 레드고 나는 블루라고 생각해요. 하기 나름이다.
사장님이 원래 이런 거 공유 안 하시는데 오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 진짜 깜짝 좀 놀랬거든요. 이렇게까지 이제 구독하시는 분들도 이런 부분들이 도움이 많이 됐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되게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요. 귀한 시간에 지금도 배민이 엄청 들어오는데도 지금 닫고서 지금 이거 인터뷰를 찍고 계신데 어느 정도 이제 마무리 좀 돼야 될 시간이긴 해요. 그래서 마무리 단계로 이제 한 말씀 좀 해주시면 좋겠고, 구독자분들이 장사를 잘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이 장사를 시작하기 전인 분들도 계실 거고 하시면서 어려운 분들도 계실 거고, 분명히 이런 부분이 좀 조심해야 되고, 아 이거는 내가 하면서 정말 이건 절대 하지 말았어야 돼.
하지 말아야 될 것들이라던가, 안 그러면은 뭐 이게 뭐 세세하게 뭐 A부터 Z까지 전부 다 알려드리긴 조금 너무 길어질 것 같고, 분명히 매장에서 잘 팔리는 과일들이랑 배달로 많이 팔리는 과일들 또는 배달로는 절대 안 팔리는 과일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것들을 잘 구분을 하셔가지고, 예, 구분을 하셔가지고 매입할 때 좀 신경 쓰시면 될 거고, 기존 하시던 분들은, 이제 시작하시려는 분들은 사실은 제가 그래도 뭐 나이가 30대 초반이지만은 모르는 것도 저도 많고 한데, 저도 나름 이런 요식업계에서 한 10년을 있으면서 여기저기 굴러오면서 참 느낀 게 나오는 매출도 내가 하고 있는 가게도 어떤 사람한테는 꿈일 수도 있거든요.
파악해서. 예. 예.
그게. 저는 아직 불안하고 아직 배고프고 아직 어렵다고 생각하는 게 장사인 것 같아요. 세무, 노무, 단순적인 계산, 친절해야 되죠. 곰보다는 여우처럼 사근사근 잘 해야 되고 컴퓨터도 잘해야 되고 이것저것 뭐 가게 뭐 고장 났으면 공구 이런 것도 잘 만져야 되고 그러니까 올라운더여야 되거든요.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뭐 하나라도 내 장점이 있다고 하시면 시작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하면은 내가 뭐가 부족한지 느껴지거든요.
어차피 어려우니까.
내가 부족한 게 뭔지 느끼지 못하시는 분들은 사실 그 이상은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시작하시려고 하는데 도저히 엄두가 안 난다, 뭐 자신은 있는데 뭐 이렇다 저렇다 말씀 많으신 분들은 저한테 오십시오. 아니 뭐 혼자 하는 리스크보다는 저랑
언제 가면 돼요? 사장님 언제 가요?
저 가도 돼요? <laughs> 저 가도 돼요?
<laughs> 언제 가면 돼요?
이야.
아니 저 하루에 16시간 일한다니까요.
저 지금 하고 싶은 분들은 그런 생각 갖고 있으면 하지 마십시오 이럴 줄 알았는데 <laughs> 저한테 오십시오.
아,
저도 뭐 떡잎이 보여야 받지 사실 재능 또는 기질, 그 원초적 욕심, 어떤 욕망 이런 게 없으면은 잘 될 수가 없어요.
맞아요.
나 진짜 뭐 스펀지같이 흡수 잘한다 싶으시면은 저한테 연락을 주십시오.
욕심 있고.
같이 가시죠. 같이 돈 많이 버시죠.
남성분이죠? 사장님, 남성분.
아, 예.
예. 진짜 사장님은 같이 가고 싶은 마음이 있으세요. 맞죠? 정말로 그런 매장을 같이 운영하면서 같이 성장하고 싶다는 분들도 연락을 주시던지 뭐 저를 통해서도 상관없고.
퐈퐈네 사장님이랑 말했던 우리의 시스템이라던가 어떤 유통 경로들이 마련이 되면은 사장님 또 함께 또 만들어갈 수 있는 미래도 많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제가 꿈을 꾸고 있습니다. 예. 구독자 여러분들도 힘내시고 또 요즘 다 안 좋아요 경기.
<laughs>
저도 힘들어요. 사실 많이 꺾였어요. 이럴 때일수록 더 많이 노력하시고 더 많이 찾아보고 더 연구를 해야지 유지라도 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내려가는 시기에 내가 유지하려면 더 연구 많이 하셔야 됩니다.
좋은 얘기 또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지금 사실 오늘 오픈이 10시에 하시고 이제 하시는데 계속 배달의민족 우리 아까 껐거든요. 근데 아까 보니까 7만 원 막 5만 원 막 몇 개씩 들어오시는데 지금 이제 영상 인터뷰를 찍어야 되니까 그냥 아예 끄고 나오셨어요. 지금 5시쯤 됐나요? 5시 좀 안 됐는데 이제 가셔야 되는 시간이라서 사장님은 오늘 여기까지만 하고, 구독하시는 분들이나 여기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께서 그냥 아 이랬구나라고만 넘기시지 마시고 실질적으로 이거가 관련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흡수하시려고 노력을 한번 하시고 그런 걸 통해서 내가 뭔가 조금 더 얻어갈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한 거거든요. 이런 부분을 조금 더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그렇게 조금 더 욕심을 가지시고 하시면 조금 더 우리한테는 경쟁사가 될 수 있지만 조금 더 나은 미래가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에 이 자리까지 마련했다고 생각을 하고, 사장님 상호명 오픈.
네, 저는 지금 과일이라는 가게를 하고 있고요. 경기도에서 하고 있습니다.
배민 치시면 아마 아실 거예요. 엄청 잘하시는 분이고 아까 말씀을 했다시피 그런 댓글에 대한 소통이나 뭐 어떤 다른 부수적인 부분들을 잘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우리는
네, 한잔 하시죠.
<laughs> 한잔하러 가겠습니다.
네,
오늘 고생하셨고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유, 멋있어. 키도 크고, 어우, 잘생겼어.
찜 요 정도 되고요. 저는 서울에서 장사하지 않습니다. 경기도 조그만한 도시에서 하는데 같이 하고 싶으신 분들 또는 열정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은 제가 같이 도움 드릴 수 있을 게 좀 많을 것 같아요.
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아, 나 너무 많아. 저 이미지도 안 예뻐졌어.
같이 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 아니더라도 혹시나 이런 커팅 과일에 대해서 좀 궁금증 그런 게 있으시면은 그냥 매장으로 전화 주셔서 그냥 시원하게 간단하게 물어보셔도 그런 거에 대해서 답변도 드릴 수 있고요. 화이팅!